이별 후 매달리지도 않았는데 차단을 하는 판단형 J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입장 표명을 잘하면 이별 이후 약속을 잡을 수도 있고, 반대로 최후 통첩을 절대 쓰면 안 되는 유형이 대문자 J 판단형입니다. 이별 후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는 이유는 주로 세 가지입니다. 감정적 미련, 미안함, 호기심. 이별 후 상대방에게 연락이 오길 바란다면 감정적 미련, 즉 잔여 감정이 남아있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지 유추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또한 잔여 감정이 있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연애 시작, 연애 과정, 이별 후 과정을 보면서 상대방도 감정적 미련이 남아있다면 연락이 올 확률이 높으니까 기다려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턱대고 질투심을 유발하는 소문을 흘리거나 SNS에 질투 유발 사진을 무작정 올리는 방법이에요. 호기심을 유발할 때는 어쩌다 사용하는 방법이지만 상대에게 감정적 미련이 남았을 때는 이 방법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재회라는 건 상대방 잔여 감정 해석하는 것과 함께 연락이 이어지고 있다면 상대가 미안함 때문인지 또 이를 호기심으로 전환하는 등 해석과 분석 그리고 전환이 매우 중요한데요. MBTI 네 가지 성향을 통해 이별 후 연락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외향적 성격과 내향적 성격의 차이인데요. 외향적 성격이 감정적 미련이 남아있다면 이별 후 연락이 오는 시기는 보통 8주 이내입니다. 반대로 내향적 성격인 상대방은 감정적 미련이 있더라도 많이 고민하고 주저함이 크기 때문에 연락까지 꽤 시간이 걸립니다. 6개월이나 8개월, 3개월 등등 연락 시기는 전혀 예측이 힘들며 상대가 대문자 I 내향적 성격인데 이별 후 연락이 왔다면 안부 인사라 해도 연락한 이후에 미련이 내포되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감각형과 직관형. 감각형은 필요한 일이 생기거나 물건 정리, 현실적인 문제, 감정보다는 실질적인 이유가 있어서 연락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연락이 오더라도 재회 의사와 무관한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직관형의 경우에는 추억이 떠오르거나 이른바 후폭풍 같은 상황에서 스스로 감정에 미련이 있나 확인하고 싶어서 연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상대방을 충분히 동요시키지 못하면 우리 입장에서 다시 재회로 가는 물꼬가 트인 줄 알았는데 싶지만 상대는 스스로의 마음을 체크한 뒤 혼자 정리하기도 하죠. 세 번째, 사고, 생각형과 감정형. 흔히 너 T야? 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논리와 객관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미련이 있어도 최대한 연락을 참겠죠. 잔여 감정이 있어도 감정형에 비해 참아낼 수 있는 내력이 있어요. 그럼에도 연락이 온다면 역시 후폭풍이 큰 편입니다. 감정형의 경우 이별 후 마음이 쓰이면 연락부터 하는 편이라 우리 입장에서는 희망 고문을 당할 때도 있는데요. 하지만 설득한다면 T에 비해 잔여 감정이 없어도 재회 확률이 높아요. 마지막, 판단형과 인식형. 이별 후 느닷없이 차단당하는 경우 보통 상대가 판단형인 경우가 있는데 이별 후 절차라고 생각해서 혹은 우리에게 희망 고문을 안 주려고 이별 후 매달리지도 않았는데 차단을 하는 판단형 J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입장 표명을 잘하면 이별 이후 약속을 잡을 수도 있고, 반대로 최후 통첩을 절대 쓰면 안 되는 유형이 대문자 J 판단형입니다. 인식형은 이별 후 많이 매달렸더라도 웬만하면 차단하지 않고 열어두는데요. 그래서 이 정도 상황인데 차단을 안 한 건 감정적 미련일까 하며 종종 의문이 들 때가 있는데, 성향상 무언가를 확실히 닫아두기보다 열어두는 성향과 또 자신이 언제 폭풍이 올지 모르기에 물건 못 버리는 저장강박처럼 차단을 못하는 거죠. ESFJ, ENFP는 E와 F 두 알파벳 때문에 약간의 동요 및 감정적 미련으로도 연락을 할 수 있는 성향인데요. 상대가 E와 F, 외향성과 감정형 특징에도 이별 후 2달이 지났는데 연락이 없다면 기다리는 것보다 연락을 하는 게 좋아요. 내향적 성격과 생각형 I와 T의 조합 INTJ, INTP는 이성적 판단과 조심스러움 때문에 잔여 감정이 있어도 연락을 참거나 연락이 와도 8주 이후 혹은 너무 늦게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연락이 온다면 후폭풍을 참지 못해 연락하는 거라 외향 감정형 상대방보다 빌드업 없이 여러분의 결정으로 재회를 하거나 거절하면 되니 굳이 연락 온 내용을 보고 빌드업하거나 테스트할 필요는 없어요. 오늘은 이별 후 상대방한테 연락이 어떤 경우에 오는지, 온다면 어떤 심리일지를 이해하기 위해 MBTI를 통해 이야기했고요. E와 F 조합은 8주 안에 연락이 온다 등은 경험적 통계 및 패턴에 의한 거라 절대적인 수치는 아닙니다. 서로의 가치관이나 현재 마음 상태가 이별 후 재회에 더 중요하지만 포괄적인 내용보다는 좀 더 현실성 있는 상대 심리를 비유해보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별 후 재회를 고민하든 미련을 가지든 결국 중요한 건 나 자신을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가 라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